자, 갈복 6의 가.
비디오 찍었잖아.
전기소설. 여기 부분이 솔직히 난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전기소설의 계승과 변용. 왜냐면 우리가 이 간단하게 전기소설이 뭐냐라고 했을 때 전기성이 있다라고 우리가 배웠었지. 기억나요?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항상 그냥 대략 전기소설은 비현실적이야, 이게 아니라 이 전기소설 자체가 정말 중요한 게, 자, 생각을 해봐. 우리 소설의 개념이 뭐야, 혜정씨?
소설 이야기.
이야기지. 지어낸 거지. 그럼 말 그대로 소설의 핵심 포인트가 허구성이야. 누가 지어야 돼. 누가 작가가 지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옛날 옛날에 그거 누가 지었는지 잘 몰라요. 해와 달이 된 그런 이야기들은. 그런 애들이 이제 설화가 이제 시작점이거든. 그래서 이 설화를 그러니까 학회에서는 소설로 안 봐요. 그냥 옛날부터 그냥 단체적으로 이래 누가 가짜로 만들어내고. 왜? 설화는 진실성을 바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이야. 왜? 신화잖아. 주몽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막 전설 같은 것들, 그리고 민담 같은 경우도 그 동네에 그런 일이 많이 벌어졌으니까 뭐 만들어냈겠지, 이야기를. 그러니까 그런 게 진실성이 있기 때문에 약간 허구의 성격이 약하고, 솔직히 말이 돼요. 곰호랑이가 그 당시 사람들한테는 그게 진실이었다고. 이해돼? 그러면 과연 우리가 소설이 생긴 지 얼마 안 됐다 이거야. 고전 시간은 말 그대로 고조선 시대까지 가는데, 이 소설이라는 장르 자체가 이제 설화에서 파생이 됐을 때 결국 이 소설의 근원을 알기 위한 게 전기소설이야. 그래서 이쪽 파트만 들어가도 되게 어려워요. 근데 이거는 지금 전기소설이라기보다는 이 전기소설이 지금에 어떻게 현대소설이 되었느냐, 요거에 대한 정리니까 좀 잘 정리하도록 합시다. 말 그대로 그냥 여기다 쓰고 갈게요. 전기소설, 고전소설의 시작입니다. 스타트, 가오. 그래서 그럼 소설의 시작을 알리는 대표적 관리예요. 전기소설이. 아, 소설이 이제 시작됐다. 됐습니까? 자, 그렇다면 여기서 크게 미리 두 가지 정리하고 갈게요. 그럼 초반에 누군가 소설을 썼겠지. 그치? 그럼 누군가가 그냥 삼국사기 같은 경우는 소설이 아니에요. 왜냐면 그거는 전해 들은 걸 그 김부식이 그냥 적은 거야. 그거 소설이라고 볼 수가 없지. 그냥 적은 거야. 필담한 거야. 됐어? 그럼 누군가가 한 편 지어야겠는데? 라고 해서 지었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의 한문소설 뭐?
한문?
한 아니다.
저번에 했는데.
금오신화. 맞지? 김시습이 시도한 거야. 한 편 써볼까? 이렇게. 이해됐어? 그게 소설의 시작이겠지. 그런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 그래서 이 글에서 일단 크게 정리하면, 초기와 17세기 이후, 그냥 저 고전소설의 시작점은 뭐 얼마 안 돼요. 막 15세기, 16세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초기에 이제 소설들을 만들면 기본적으로 모두가 공통된 특성이 나와요. 뒤에 나올 건데 미리 다 정리한 거야. 나중에 글 정리하기 쉽게. 자, 공통된 특성이 나오는데 다 어떻게 초기 소설들이 다 어떠냐? 김시습부터 시작해가지고 전부 다 어떠냐? 라고 했을 때 다 비현실성이야. 그러니까 다 말이 안 돼. 비현실성이고 그 다음에 현실과 불화를 일으켜요. 어떤 면이 불화를 일으키는지는 나중에 써줄게요. 그리고 거의 다 어떻게 끝난다 했지 마지막에? 아니야. 초기의 전기소설은 그래서 바뀐 거야. 이제 17세기 이후에. 거의 다 비극적 종말을 맞이해요. 야, 생각해봐라. 김시습의 그 금오신화 실린 작품 중에 만복사저포기 그게 행복하게 끝났냐? 아니야. 그리고 거기 금오신화에 실린 작품 중에 또 이생주장전이 있는데 그것도 행복하게 끝났냐? 아니야. 절대 아니야. 거의 다 이렇게 끝났어. 이해됐어? 자, 요런 공통된 양식이 있고요. 근데 이제 17세기 들어오면서 이제 소설이, 생각해봐. 우리 지금 소설이 말 그대로 모든 소설이, 모든 만화가, 모든 드라마가 다 비극적으로 끝나. 그럼 사람들이 볼까 안 볼까? 아, 뭐야. 뭐 맨날 봤다 하면 결말 다 알잖아. 아, 뭐 비현실, 아, 또 귀신 나오겠네. 아, 또 이제 현실하고 저세계하고 맞지 않겠네. 아유, 결국 두 사람 죽겠네. 요렇게 다 이해되니까 요렇게 넘어가면서 이제 변화가 생기는 거에 대한 설명이 이 글이야. 어떤 변화가 있는가. 이해됐어요? 자, 그럼 다시 정리 들어갈게요. 자, 전기소설은, 자, 전기소설 아까 얘기했지? 뭐라고? 기이한 것을 전하다. 요런 의미가 돼요. 전기소설의 정의는 전기, 기이한 것을 전함. 요게 되겠지? 요런 기이한 것을 전해주는 게 전기소설이 될 것이고, 고전소설사의 맨 앞에 등장한다. 최초의 고전소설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15세기 김시습의 금오신화, 우리 만복사저포기 배웠죠? 주장과 최치원, 김영감호를 비롯하여, 김영감호도 배웠죠 우리? 요런 걸 비롯하여 신라말에서 고려초에 출현한 일군의 작품들이라는 주장이 맞서고 있다. 즉 15세기 작품이 1번이야. 아니야. 최치원과 김영감호, 즉 신라말에 나온 이 소설이 최초야 라는 소설이 맞서고 있다. 요건 알 필요가 없겠죠? 요거 갖고 싸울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라고 얘기했잖아. 내가 어느 쪽이든 대표작은 모두 전기소설의 모습을 지향한다. 전기소설의 모습을 지향한다는 건 전기소설의 이런 모습을 띠고 있다. 요 모습 그대로 나온다. 최치원으로 가든 김영감으로 가든 금오신화로 가든 다 이렇다 이 말이야. 이해했죠? 초기 고전소설사는 전기소설을 빼놓고 설명하기가 어려운 것이다. 전기는 뜻풀이 나와있죠? 기이한 것을 전한다 라는 뜻이다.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전기소설은 비현실적, 환상적 성격을 지니고 있다. 요게 1번이겠죠? 비현실성, 환상성.
현실에서 이룰 수 없었던 사랑, 그것의 비극적 종말, 이게 현실과 불화가 일으킨다. 즉 말 그대로 현실에서 이룰 수 없죠. 그리고 비극적 종말, 종결, 요게 3번이 되겠지. 주인공은 전란과 같은 사회적 재난이나 현실과의 불화로 매우 고독한 존재로 살아가며 다 우울해. 이 새끼들은. 그 만복사에 사는 새끼 봐라. 그치? 우울해. 사랑은 그 고독함을 일시적으로나마 해소해주는 계기가 된다. 일시적에 checking해. 자, 옛날 사람들은 사랑이란 걸 그냥 일시적으로 봤어요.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일시적. 그러나 전기소설의 사랑은 대체로 영속 불가능하다. 즉 영속 불가능하니까 비극적이 나오겠지. 이해됐어? 영원히 지속될 수 없다는 특징을 갖고 있다. 이승을 떠난 존재나 인간이 아닌 존재 등 관계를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없는 존재와 사랑을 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조건은 그 사랑이 근본적으로 유한할 수밖에 없음을 전제하는 것이며 동시에 이야기의 전개가 남녀 주인공을 중심으로 사랑과 이별에 집중한다. 여기다 하나만 더 쓰면 되겠다. 4번. 남녀 주인공 위주. 여기서 내가 이걸 왜 쓰느냐? 말 그대로 김형감호는 남자 주인공 하나에 여자 주인공 하나죠. 그리고 만복사저포기도 남자 주인공 하나, 여자 주인공 하나, 이생규장전도 하나하나야. 요걸 기억해. 1대1 구도라 그래 이걸. 내가 왜 이 얘기하냐? 맨날 둘만 사랑해. 사람들이 지루해. 그럼 이제 자극적인 거 삼각, 사각, 오각 만들어줘야지. 이제 만들 거야. 그렇게. 자, 오늘 태호 만날 거야 여기서. <laughs> 자, 그런데 전기소설의 이러한 특징은 전기소설이 후대로 계승되면서 변화한다. 요게 돼. 이제 16세기 지나면서 이제 변화를 일으킬 거야. 이게 핵심이야. 여기다 checking. 요게 변화한다. 이걸 다 읽어봤는데 요게 핵심이야. 어떻게 변하냐? 이 안에 공통점 찾고 이제 차이점 찾고 이래주면 돼. 자, 변한다. 임진왜란 이후에 등장한 권필의 주생전 오늘 배울 거예요. 그리고 조의환의 최척전 요것도요. 전기소설의 속성을 지니면서 한편으로는 그로부터 이탈하려는 경향을 보인다. 이들 작품에는 이승을 떠난 존재, 인간이 아닌 존재가 주인공으로 등장하지 않아. 밑줄 자, 이승을 떠난 존재, 이승 떠난 존재, 그리고 인간이 아닌 존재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건 어디? 여기 초기 거. 이승이 아닌 존재가 등장하는 건 초기 전기소설의 주인공들. 인간이 아닌 존재. 김영감호에서 호랑이잖아. 그치? 요런 존재가 등장하는 건 초기 거. 인간이 아닌 게 등장하는 게 차이점. 모두 현실을 살아가는 인간이 주인공 등장. 그렇다면 여기 17세기 이후에 현실 인간 등장.
오케이? 정말로 만화 찍고 나온 남자가 아니라 진짜 옆에 볼 수 있는 그런 인간들. 왜? 우리 똑같은 거야. 그냥 맨날 보다 보면 막 현실에 이런 게 어딨어? 이런 것처럼 이제 사람들이 선호도가 바뀐 거야. 재미없다 이거야. 자, 이제 현실 살아가는 인간 주인공으로 누냐. 나 주생전에서는 이들 주인공이 몇 각관계? 아까 전에 초기는 몇 대 몇?
네.
1대1. 여기서부터 이제 삼각관계가 형성돼요. 남성 주인공은 자신의 욕망을 성취하기 위해 다른 여성을 선택한다. 이 욕망 알면 정말 쓰레기야, 이 새끼는. 하나의 사랑에만 집중하려는 경향이 강한 종래의 전기소설. 그렇다면 여기서는 몇 개의 사랑? 하나의 사랑. 여기서는 너도 좋고 얘도 좋은 걸 어떻게 해? 태우, 태우, 태우. 둘 다 사랑이 이제. 미쳐버려, 이 새끼. 하나의 사랑이 아니야. 사랑은 다 베풀 수 있는 그런 게 돼. 자, 하나의 사랑만 집중하는 경향이 강한 종래의 전기소설과 다른 모습이다. 그러나 결국 이 사랑도 이별이라는 비극적 결말을 맞이한다. 그렇다면 공통점은 뭐? 비극적 결말이라는 공통점. 반면이라고 했죠? 최척전에서는, 그럼 들어가기 전에 잠깐 정리하고 갈게. 지금까지 설명한 게 이 17세기 이후에 뭐에 대한 설명? 주생전에 대한 설명이 되겠지? 그럼 주생전만의 특징은 현실형 인간이 나온다라는 거, 그리고 하나의 사랑이 아니라 이제 둘 다 사랑한다라는 거. 하지만 공통점은 뭐? 비극적 결말이 나온다라는 거. 그렇다면 요런 부분의 차이점과 요런 부분의 차이점이고 공통점. 맞지?
네.
맞지? 요게 이제 주생전 17세기 이후 거잖아. 요 후기 거잖아. 그러니까 요거는 초기와 공통점. 그리고 요거는 차이점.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비교해볼게. 왜 내가 이걸 딱 나눴느냐? 오늘 배울 게 또 최척전도 해야 되거든. 이 최척전 자체는 이제 설명 들어가면 남녀 주인공이 종국에 다시 만나 사랑을 회복한다. 그렇다면 비극적 결말이 아니라 어떤 결말? 해피엔딩이라는 결말을 만들어내요. 넌 알지? 근데 최척전 너무나 유명한 소설이라.
했어.
풀 스토리 알지?
시험 1학년 때.
아, 너네 실린 부분만 알겠구나, 그럼. 뿔뿔이 흩어졌던 가족 모두가 재회하며 남녀 주인공의 사랑은 물론 가족 공동체의 질서가 복원되는 행복한 결말로 이루어진다. 이 과정에서 주인공뿐만 아니라 주변 인물도 밑줄. 자, 주인공뿐만 아니라 라고 했잖아. 주인공뿐만 아니라 주변 인물. 그럼 주인공만 다룬 데는 어디?
초기.
초기 거. 그럼 초기는 주인공만인데 여긴 이제 주인공 플러스 주변 인물들도 활약을 하고 주변 인물들도 중요도가 있다라는 거야. 우리 최척전만 봐도 등장인물 존나 많이 나오잖아. 한 놈은 절로 가고 한 놈은 일로 가고 한 놈은 일로 가고 그러다가 또 만나고. 그치? 요런 것들.
주변 인물들도 이야기에 적극 개입하여 보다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준다. 전기소설은 본래 기이한 이야기를 바탕으로 비현실적이고 환상적 모습을 지녔으나 후대로 계승되면서 그러한 속성이 작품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경향을 보인다. 이러한 변화는 전기소설이 통속적 면모를 지니게 되었음을 보여준다. 통속적에 체킹해놓고 결국 이 통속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 통속적이 뭔데? 우리가 통속문학이라고도 하죠. 즉 요렇게만 하니까 전체 예를 들어 10명의 취향이 다 다를 거 아니야? 근데 이걸 좋아하는 취향이 한 3명이고 7명 이게 싫어. 그치? 그럼 말 그대로 안 있겠지. 근데 요렇게 이제 변화도를 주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이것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거 막 스토리를 다 섞어놨잖아. 그러니까 다양하게 될 수 있었다. 해서 통속적은 일반적으로 널리 통용되다. 요런 의미를 지니고요. 이 통속적의 뜻 자체가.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통속적은 대중화되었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제 대중화되는 그런 면모를 지니게 될 수 있었다. 왜? 대중이 원하니까. 이 스토리들을.